할렐루야. 오늘 야고보서 2장 14절로 20절 말씀입니다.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너는 믿음이 있고 나는 행함이 있으니 행함이 없는 네 믿음을 내게 보이라. 나는 행함으로 내 믿음을 네게 보이리라 하리라. 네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을 믿느냐? 잘 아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아, 허탄한 사람아, 행함이 없는 믿음이 헛것인 줄을 알고자 하느냐?
자신은 하나님을 잘 믿는다고 생각하지만 잘못된 신앙을 가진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율법주의적인 신앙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다시 말하면 율법대로 살아야 구원받고 행위로 구원받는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입니다. 율법대로 행해야 구원을 받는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중에 대표적인 사람이 바리새인들입니다. 율법주의자는 예수님을 믿지 않고 율법을 지킴으로 구원을 받는다라고 말하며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입니다. 이것은 아주 잘못된 신앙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나오는 613가지의 율법을 완전히 지킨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아브라함도 모세도 다윗도 모두 죄를 범했습니다. 율법을 완전히 지켜서 그 행위로 구원을 얻을 사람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구약 성경에서도 선을 행하고 죄를 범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도 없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셨고, 신약 성경에도 로마서에서도 똑같이 말씀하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율법주의적인 신앙은 그래서 잘못된 것이라는 겁니다. 또 하나는 반율법주의적 신앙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에베소서 2장 8절로 9절에 보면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고 말씀하는데, 이것은 은혜로 구원받았다라는 말씀입니다.
행함으로 구원받은 것이 아니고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받았지 우리가 행실이 올바르다라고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를 믿기만 하면 되고 율법대로 살지 않아도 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반율법주의적인 신앙도 잘못된 것입니다. 마태복음 5장 17절에 보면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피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율법을 지키지 않아도 된다라고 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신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율법을 완전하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다라고 성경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신구약 성경 전체를 보아도 율법을 지키지 않아도 된다라고 한 구절은 한 군데도 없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공로로 우리가 죄 사함을 받고 믿음으로 구원받았다고 해서 율법은 이제 필요 없고 죄를 마음대로 지워도 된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잘못된 것이라는 것입니다. 믿음은 행함으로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평소의 행함은 우리 믿음의 실상을 보여주는 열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말로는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도 행함이 없는 사람은 믿음의 열매가 없으니 믿음이 없는 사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하나님을 안다고 말해도 실상은 믿음이 없는 사람입니다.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을 알고 신뢰하고 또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다시 말하면 믿음의 사람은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도 빠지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신뢰하기는 하지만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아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나쁜 사람은 온전한 믿음의 사람이 아닙니다. 열매를 보면 그 나무를 알듯이 행함을 보면 그 사람의 믿음의 실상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은 행함이 있는 산 믿음입니다. 비록 완전하지는 않지만 믿음이 있는 사람은 반드시 행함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이 산 믿음의 사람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라고 성경은 말씀해 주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행함이 있는 산 믿음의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은 믿음 안에 아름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되 믿는 사람으로서 온전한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오늘 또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현장에서 예수 믿는 사람으로 바르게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